혼전 불륜으로 이혼한 전 아내 행동이 충격적입니다. 저는 입사를 하고 지방에서 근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아내와 갑작스럽게 혼전 임신으로 결혼을 서둘러 했습니다. 결혼을 하고 얼마 안 되어 아들을 낳고 알콩달콩 잘 살고 있는데 둘째를 임신하게 되어 서울 본가 근처로 근무지를 옮겨서 근무를 하기로 하여 어머니가 첫째를 돌보아 주셨습니다. 하루는 어머님이 오셔서
아들아, 내가 아무래도 며느리의 행동이 이상해서 유심히 보았는데 내가 회사에 출근을 하면 자주 외출을 한단다. 그러고 뭔가 이상하게 내 눈치를 보는 것 같더라. 그러고 둘째는 아범 모습이 있는데 첫째는 전혀 닮지 않아. 이상해서 유전자 검사를 해보았는데 첫째는 내 아들이 아니란다.
하시는 거였어요. 어머니, 그럴 리가요 하고 믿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은
검사 결과가 이렇게 나왔는데 자세히 알아보거라.
하시기에 네, 다시 알아볼게요 하였지요. 그러고 생각하니 결혼 전 아내가 만나던 남친이 있었던 거로 기억이 나서 혹시나 해서 두 아이의 유전자 검사를 다시 해보았는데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하루는 집에 왔는데 아내가 외출을 하고 없더라고요. 늦게 들어오기에 어디 갔다 오는 거야? 하였더니 머뭇거리며 얼버무리더라고요. 그래서 아직도 그 사람 만나고 다니는 거야? 하니까 아내가 펄쩍 뛰면서 하기에 당신 준서 누구야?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다 알고 있으니 바른대로 말해 하였더니
오빠, 무슨 소리를 그렇게 하는 거야?
하며 소리를 지르기에 서류를 내놓고 이거 설명을 해봐 했더니 준서가 내 아들이 아니라잖아. 아내는 절대 그럴 리가 없다고 펄쩍 뛰더라고요. 그 후 변호사를 통하여 둘째는 남기고 이혼을 했지요. 그 후로 술만 먹으면 전화를 해서 오빠 왜 나를 버렸냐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둘째가 보고 싶다네요. 이제는 전화를 차단해야겠어요. 세상에 이런 일이 라는 프로에 나올 법한 이야기가 저에게 실화가 되었네요. 저에게 응원의 글 많이 주세요.